자, 지금부터 함수 12번째 시간 if문 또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조건이 3개가 나옵니다. 첫 번째, 오전, 오후, 저녁 각 5시간 이상이면 5시간 이상, 5시간 이상, 5시간 이상, 평균이 5시간 이상, 4개가 모두 다 만족하면은 심각이라는 걸 적게 되고요. 또 두 번째 조건은 휴대폰 사용 시간이 각각 3시간 이상이면, 저기 3시간, 오후 3시간, 저녁 3시간, 그 다음에 이 3개의 평균이 3시간 이상이면 평균. 나머지는 모두 양호를 구하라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 밑에 우리는 if문을 몇 개를 써야 되냐면, 제일 첫 번째 조건값은 뭐로 구하냐면은 if문을 한번 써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참값을 구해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아직 조건이 몇 개 남아있냐면 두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거짓 부분에 참값을 여기서 구해내고, 그죠? 조건에서 참값을 구해내고 거짓 부분에 무엇을 쓰게 되냐면은 if문을 한 번 더 쓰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if를 총 몇 개를 쓰게 되어지냐면 두 개를 쓰게 되어지는 거죠. 그죠? 한번 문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qual if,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정신을 조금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If. 자, 네 개의 조건이 맞아야 되죠. 얘도 5 이상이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얘도 5 이상이어야 되고, 얘도 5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죠? 얘의 평균도 5 이상이어야 됩니다. 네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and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And B3가 크거나 같다 5. 첫 번째. 두 번째는 C3 5가 크거나 같다 5, 컴마 저녁이죠. D3 크거나 같다 5. 그리고 세 개의 평균이죠. 그죠? Average 괄호 열고 세 개를 이렇게 블록을 설정하면은 세 개의 블록이 설정되어지죠. 괄호 닫고 얘가 크거나 같다 5. 자, 요것이 and 조건에 들어갈 네 가지 조건이 되어집니다. 그죠? And에 네 가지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B4가 5보다 크고 C3가 5보다 크고 D3가 5보다 크고 B3가 5보다 크고 average가 5보다 큰 요것이 and 안에 들어갔죠. 자, 요것이 참이라면 뭐가 되어지느냐? 심각이라고 적으라 그랬죠. 심각. 자, 그러면 참값을 통해서 심각에 여기에 해당되어지면 심각을 추출해냈습니다. 이제 추출해내야 할 결과값은 보통과 양호 두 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거짓 부분에 if문을 한 번 더 쓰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컴마 if 괄호 열고, 그죠? 좀 마찬가지로 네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 되죠. 이 밑에 있는 두 번째 조건도, 그죠? 모두 다 3시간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and 조건을 사용하게 되어지고요. 자, 오전 선택하고 크거나 같다 3. 맞죠? 그 다음 오후 얘도 크거나 같다 3. 그 다음에 저녁 얘도 크거나 같다 3. 그 다음에 average죠. 세개 평균. ERAGE average 이렇게 블럭을 설정하고요. 얘가 크거나 같다 3. 자, 요것이 바로 if 요 두 번째 거짓이 되어진 if문인데요. 얘가 이제 얘가 컴마 되어지면요. 아까 and를 안 했네요. and 세 가지 조건. average하고 다 합쳐가지고, 그죠? 얘가 이렇게 되어지네요. Average가 3보다 크고, 그죠? 얘가 이제 컴마에서 뭐가 되어지냐면은, 보통이 되어지죠. 이제 전부 다 3보다 크면은 보통. 자, 나머지 조건 하나 있기 때문에 이 if 문의 거짓 부분에 양호라고 치면은 모든 결과를 다 추출해 냈습니다. 컴마 양호. 자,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죠? 그렇게 되어지면은 심각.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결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해보면요. If 문을 쓰게 되어지는데요. 요까지가 참에 대한 if 문이 되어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되어지냐면은 이 부분이죠. 그죠? 여기서 보통과 양호를 구했죠. 참을 통해서 심각을 추출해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의 if를 통해서 보통과 양호를 추출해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요 하나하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and 조건을 쓰는 이유는 이 네 가지 조건, 오전, 오후, 저녁 평균이 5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오전, 오후, 저녁 평균이 각각 5 이상이라면 해서 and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죠? 네 가지 조건 괄호로 묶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렇다면 얘가 참이라면 심각을 나타내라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 하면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제 요 두 가지 조건인데요. if 만약에 또 각각이 뭐가 되어야 되냐면은 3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and 조건으로 묶었죠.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B3, 예, 오전이 3시간 이상이고, 그 다음에 오후가 3시간 이상이고, D3, 저녁이 3시간 이상이고, 평균이 3시간 이상. 이 네 가지가 다 만족하는 and 조건이 참이라면 보통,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양호 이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요거는 요 if문에 걸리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잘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잘 이해 안 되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앞으로 가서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유사한 다른 문제를 통해서 한번 if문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문제가 나오는데요. 조건이 몇 개가 나오냐면은 4개가 나옵니다. 그죠? 4개가 사과 가격이 최고인 값을 하나 구하고요. 또 하나는 사과 가격이 세 번째인 것을 한번 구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일 사면 사야지라는 조건 하나 구하고요. 또 하나는 그 외에는 빈칸으로 표시한다 라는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하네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네 가지의 조건이 있으면은 if문을 몇 개를 쓴다 그랬죠? 세 개를 쓴다 그랬죠. 그죠? 세 개의 if문을 사용하면 되어집니다. 또 우리가 이제 좀 주의해야 할 부분은, 또 복습해야 할 부분은 최고인 값을 구할 때는 max 함수를 사용하고, 그죠? 그 다음에 몇 번째라는 것을 구할 때는 large 함수를 사용하고, 그죠? 그 다음에 제일 싼 가격을 구할 때는 min 함수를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그죠? 자, 지금부터 한번 함수를 풀이해 보면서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l if 괄호 열고, 그죠? 만약에 누가 얘가, 그죠? 사과 가격 맞죠? 사과 가격이 뭐와 같다면 이 안에서 최고의 가격이라면 이런 뜻이죠. 그죠? 이 안에서 최고의 가격. 이 블록을 설정하는 것은 나중에 복사를 할 때 움직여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값 주소를 절대 주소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뭐와 같다면 max 값과 같다면 어디에서 이 안에서 max의 값과 같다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F4를 눌러서 이 참조할 영역은 주소가 변해서는 안 됩니다. 같다면 뭐라고 하느냐? 예, 여기서 안 사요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죠? 안 사요. 자, 그러면 이제 아직 조건이 3개가 남아있죠. 또 if문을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창을 통해서 안 사요는 걸러냈습니다. If 만약에 누가 얘 값이, 그죠? 얘 값이 뭐와 같다면 large large 어디서 이 안에서, 그죠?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복사해야 되기 때문에 영역이 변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지정해 줘야 됩니다. F4를 눌러주고요. 컴마 이 안에서 몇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죠? 세 번째와 같다면 그렇죠. 컴마. 뭐라고 적을까요? 생각해 보고요. 그죠? 생각해 보고요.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조건이 두 개 남아있죠. 그죠? 조건 두 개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하나 더 쓰면 된다. 그죠? If, 괄호 열고, 뭐가, 얘가, 뭐, 자, 뭐와 같다면, 제일 사면이니까 min이죠. Min, 어디에서? 이 영역 안에서가 되어지겠죠. 그리고 F4를 눌러줍니다. 그죠? 최소값과 같다면 뭐라고 해야 되죠? 사야지 라고 돼야 되겠죠. 그죠? 사야지. 그리고 만약에 거짓이라면 마지막에 빈칸으로 채워라. 그래서 빈칸을 이렇게 채워주면은 하나, 둘, 세 개, 이 부분을 세 개 썼으니까 세 개를 닫아주면 되겠죠. 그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만 분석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요 C3가, 그죠? C3가 뭐와 같다면, max, 이 안에서 최고값과 같다면은 안 사요라는 결과값을 나타냅니다. 그럼 요거 추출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직 3개가 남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 번 더 씁니다. 만약에 얘가 if C3가 세 번째라면 어디에서? 이 안에서 세 번째라면 large 영역에서 세 번째라면 뭐라고 한다? 참값이면 생각해 보고요. 또 이제 두 개가 남아있죠. 그래서 두 개의 값은 어디서 구하냐면은 이제 뒷부분에 거짓 부분에서 또 두 개의 값, 이 부분을 한 번 더 씁니다. 그죠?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면요. 제일 싸면 사야지. 얘가 어디에서? 이 안에서 제일 사야 되죠. 그죠? 그래서 min 함수를 쓰게 되어지죠. 그 다음에 min을 쓰고 난 다음 참값이면 뭐라고 해야 되죠? 제일 싸면 사야지. 자, 사야지. 참값이면 사야지. 그 외에는 빈칸으로, 그 외에는 빈칸으로 이렇게 표시하게 되어지는 함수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결과값을 보겠습니다. 엔터. 자, 이 값은 아무것도 없네요. 그죠? 여기에 해당되어지겠네요. 그죠? 제일 비싼 것도 아니고, 제일 싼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아니다. 그죠? 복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으로 쭉 복사하면은 이런 결과값을 나타내는데요. 제일 비싸니까 안 사요죠. 그죠? 이 값에 걸리는 거죠. 이 값에 참이 걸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가 결과값에 나타납니다. max 값과 같은 것이 되어지죠. 그 다음에는 사야지 하는 것은 어디에 걸렸냐면은 요 부분에 걸렸네요. C7이 요 부분이죠. C7이 min 함수와 요 중에서 제일 싼 가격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에 이 참값에 걸리기 때문에 사야지라는 결과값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조건이 4개 있으면 이 부분은 3개 쓰면 되고요.
조건이 3개 있으면은 if문 2개만 있으면 되어집니다. 그죠? 자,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열심히 공부해서 엑셀의 도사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